예, 후랭이쌤이랑 망고쌤 너무 반가워요. 방송 늘 잘 듣고 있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아, 제가 그 지방에 거주 중인 투자자인데요.
네.
네, 저는 이천이십 년 때 코로나 그때 그 집값이 급등해가지고
예.
음.
아무것도 모르고 서울에 올라가서 그날 바로 구로구 가리봉동에 주택을 한 채 매입했어요.
가리봉이요? 어, 이 근처네요.
예, 주택.
네, 네.
네네, 맞아요. 구로구 가리봉동. 그때 너무 뭐 낙후되고, 아, 그때, 그때 급등했을 때인데도 집이 하나도 오르지 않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아주 오래된 집 주택을 한 채 매입하고 그때부터 이제 저 유튜브 찾아보고 망고쌤도 알게 되고 후랭이쌤도 알게 되고 그래서 공부를 또 좀 하다가 이, 아, 이천이십사 년도에 가리봉동, 아니, 양재동 빌라도 한 채 매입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다가 보니까 제가 운이 좀 좋아가지고 가리봉동 주택이 운 좋게 신속통합기획에
네. 네.
어.
이천이십일 년도 바로 또 되더라고요. 너무 낙후됐다고.
네.
어.
그렇게 해서 주택이 이제 거의 단독주택을 사버리니까 집이 또 두 채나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원플원이 뭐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근데 하급지에 뭐 이렇게 돼서 제가 돈 뭐 하급지에 이렇게 집을 두 채나 이렇게 늘려도 되는지, 그리고 뭐 빌라 한 채 있다 보니까 워낙 이제 다 점점 다주택자로 돼가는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지방은 실거주 어떻게 하고 계세요?
지방은 그냥 그 전세로 살고 있어요.
네.
전세 집.
음.
네.
다른 주택은 없으시고요?
예, 다른 주택은 없고요. 그래도 이게 뭐 원플원 만약 혹시 받게 되면 집이 뭐 세 채 이렇게 돼버리면 또 세금도 조금 붙고 언젠가 또 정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뭐 그냥 한 채만 받고 그냥 실속 대출 이렇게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좀 무리인 것 같고 뭐 그래서 그냥 여쭤보는 건데.
예. 네. 네. 질문의 요지는 요 세 개를 다 가져가도 되냐?
네네, 맞아요. 원플원을 뭐 가져가서 조금 대출금도 조금 늘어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네.
아니면 뭐 너무 하급지에 늘리는 건 좋지 않, 않나. 아니 근데 또 원, 또 그, 그 재개발로 이렇게 받는 거는 좀 약간 또 싸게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예. 그쵸.
네네네.
예.
네.
조합원 분양가로 받죠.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혹시 그냥 원플원으로 이렇게 뭐 두 채씩 이렇게 받는 게 더 나은지 아니면 한 채만 하는 게 나은지 그것도 좀 궁금해서 전화.
지금 그러면은 이게 신통기 구역 진행됐다 그랬는데 그러면 진행이 어디까지 됐어요?
네네네. 이제 이제 조합 이제 설립 이제 하려고 하는 거 이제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 추진이 단계네요. 그죠?
네, 맞아요.
추진이 단계고 계획이 나왔을 거잖아요. 몇 세대가 되고 뭐 이런 거 조합원.
네네네. 천이백 세대 짓는다고 그러고 조합원은 한 삼백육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삼백육십 명 되고, 어, 그러면 그 딱 봐서는 사업성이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이제 가리봉이라는 데가 가격 자체가 높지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분담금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문제는 이제 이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네, 맞습니다.
원 플러스 원을 각 받을, 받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예, 근데 이제 제가 이게 별로 걱정될 게 없는 게, 일단은 그 원 플러스 원을 받으려면 조합원 분양 신청까지는 가야 되거든요.
네. 네.
네네네.
분양 신청까지 가야 되잖아요. 조합원 분양 신청은 사업 시행 인가 이후에 가능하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공부하셨, 하셔서 아시겠지만, 그러면 지금 조합, 이렇게 조합도 설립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사업 시행 인가까지 가려 그러면 최소 이 년 이상 걸릴 거고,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 신청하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한 이, 삼 년은 최소 걸릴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죠? 근데 그 사이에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만약에 받는다고 쳐도 그때 판단해서 두 개를 받아도 되고 하나를 받아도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또 어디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지고 규제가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원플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이 원 플러스 원 하나만 있으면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하나를 처분하는 조건으로 이주비도 나오는 걸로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양재동 빌라가 있으니까 다주택자는 안 되겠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이 생기는 거지. 만약에 조합원 분양 신청할 당시에 양재동을 갖고 있는지 없는지, 또는 그때 대출 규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 년 뒤에 이거 뭐 이미 비과세 됐으니까 분위기 좋으면 팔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 비과세가 된 건가요, 그러면? 지금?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 년 이상 보유했기 때문에 투기과열지구나 조정지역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맞아요. 근데 살 때는 그거 투기 과열지구였어요, 그때.
그러니까 그러면 실거주, 실거주 안 하시, 실거주를 안 하신 거네.
서울.
그러면 여기에 혹시 전세 이런 거 났어요? 전세.
전세요?
예.
네네, 네네.
전세 계약갱신 청구, 계약갱신 한번 했어요?
아, 계약 그, 그 갱신은 해드렸어요.
오 퍼센트에.
아, 네, 그 원가, 그냥 그 거기는 이제 월세가 오르고 이런 지역은 아니고.
안 올리셨어요? 월세예요? 아니면은 전세예요?
전세도 있고 월세도 있고 단, 단독주택이요.
아, 여러 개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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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아, 이게 그 세무사님하고 상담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 그 상생임대라는 게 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갱신할 때 오 퍼센트 이상 안 올리면 실거주 안 해도 되게, 비과세가 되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양재동 빌라라는 변수가 있긴 하지만 이, 이거를 판단을 지금 섣불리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지금 보니까 천이백 세대에 삼백육십 세대면 아무리 가리봉이라고 해도 요즘에 가리봉 근처도 구로, 구로 근처도 분양가들이 많이 오른 상태로 놀랄 만한 분양가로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정확하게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미리 그렇게 판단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네네. 네. 아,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팔아준다고 누가 붙은 사람이 있어요?
아, 그, 저희가 동의율은 자체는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 영일 초등학교 바로 밑에 이 구역인데, 사람들이 워낙 이제 집들을 보수하고, 저도 공사비를 꽤 많이 들었거든요.
아, 네네. 아, 이
보수가 오- 워낙 힘드니까.
동네가 그럼 단독주택 위주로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다 단독주택인데, 단독주택 하시는 분들도 이제 하자고 너무 히- 이제 돈이 많이 드니까, 그 중국인들도 이제 많이 빠져나갔고 이러니까, 세놓기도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대긴 네, 대부분은 아니라도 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머지 한 육십 퍼센트는 빌라들이고 그래요.
아, 그러면, 음, 음, 음. 대부분 원플원이겠네, 그러면.
한 십 퍼센트는 산 거.
그러면 최소한 나중에는 뭐 이렇게 원플로는 안 받아도 뭐 사십이 평 이런 것도 받을 수 있겠는데 보니까 일,
아, 근데 하급지는 넓은 평수는 조금 너무 무린 것 같, 아, 좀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네. 음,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이 원플론을 받는 거를 지금 미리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네.
그리고 이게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뭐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양재동 빌라랑 같이 팔아가지고 더 좋은 거 하나로 갈 수도 있는 거, 전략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일단 운, 뭐 알고 하셨는지 아니, 아닌지 모르지만 운 좋게 지금 신통기가 지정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신통기 지정이 돼 있고 오세훈 시장이 지금 내년에 당선돼야 되니까 또 열심히 해가지고 조합 설립도 될 것 같고 하니까 일단 동의율도 좋고요.
네.
예, 들고 계시는 게 맞는 것 같고, 판단은 그 조합 설립되고 나서 내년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이 <laughs> 되고 나서 생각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굳이, 굳이 지금부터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네.
선생님, 그 지방에 지금 어디에 계세요?
구미라는 데 있어요.
어, 근데 어떻게 가리봉동까지 오게 되셨어요?
아, 저희 누나가 옛날에 광명에서 잠깐, 잠깐 살았는데, 그때 아버지가 빌라를 사줬어요, 거기.
네.
근데 빌라가 거기 광명이 다 뉴타운이 돼버렸잖아요.
아,
네, 네.
광명이 뉴타운이 되니까 저희 빌라도 이제 재개발이 된 거예요.
네.
그렇게 보고 가서 한번 봤으니까 우리도, 저도 한번 올라가 봤는 거예요. 거기 광명에 갔다가 거기 구로를 소개시켜주더라고요, 집을.
아,
대구보다 더 싸더라고요, 근데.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다음에 사실 때는 그 서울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사는 걸로 해요.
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게 그 다 이런 지방에 계신 분들은 이게 그 주변 사람들한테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보통 아시는 분 통해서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죠?
네네네.
예.
뭐, 네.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갔는데, 대구보다 더 싸길래 그냥 깜짝 놀라서 지하철도 바로 붙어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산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구미에, 구미 어디 계시는 거예요?
구미 여기 있는 도량동이라고.
도량동.
네네네.
고향, 도량동은 그 약간 북쪽이잖아. 그죠? 아닌가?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예.
구미 바로 아이씨 바로 앞에 있어요. 네.
예, 그쵸. 예, 맞아요.
네, 잘하시고.
저 구미 제가 많이 갔었어요. 원평동에 재개발도 사고 그랬었어요. 예.
아, 그래요. 저기 지금 맞아요.
<laughs> 아, 아이파크, 예, 예, 막 그랬었어요.
<laughs> 맞아. 아이파크. 네. 네네, 맞아요.
아, 반갑네. 목소리가 경남은, 경남, 경상도신 것 같은데 경남은 아니시고 대구 쪽인 것인 것 같더라고.
<laughs> 그렇습니까?
예, 톤이 달라.
아,
대구, 부산이랑. 예.
아니, 근데 망고쌤은 진짜 미래를 보는 눈이 좋은 것 같아요. 그 제가 말투가, 망고쌤도 약간 시골 출신이셔가지고, 약간 말투가 신빙성은 아, 처음에는 조금 안 갔는데, 오랫동안 보니까 다 맞아요.
아니, 네. 네, 예. 네, 네.
망고쌤 말은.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좋게 말씀해 주셔서.
예, 옛날 영상 좀 보셨나요?
네, 다 봤어요. 망고쌤도 다 찾아가서 보는데,
네.
어,
예, 근데 말하는 게 이제 미래에 보면 다 들어맞는 것 같아요. 예, 망고쌤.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거, 요거.
자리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지? 여기 칠 호선도 붙어 있고, 그죠?
네, 바, 역 바로.
어, 이게 바로 앞인데, 그 대림동이랑은 조금 그래도 거리가 있네. 그지?
어, 그래도 여기도 좀 그래요.
어, 어, 그래. 근데 이게 여기 다 지으면 어차피 바뀌니까.
<laughs> 어, 어, 없어지니까 영일초등학교 여기.
아. 근데 이제 물론 이게 가격이 그 손익분기점을 이제 다 넘어가는 추세니까 일단 제가 보기에는 한 이 년 정도 더 기다려, 기다려도 그때 판단해도 될 것 같아요. 미리 판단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 우-, 운이 좋게, 그러니까 이걸 알고 사신 건 아닌 것 같은데, 누나가 이쪽에, 어, 그러니까 이게 샀는데 그것도 이천이십 년에 그 피크 시점에 샀는데 그냥 사신 이유가 그냥 누나가 그 근처에 있, 있고 광명도 옆에 된다 그러고 그래서, 그래서 어, 갔는데 대구보다 싸서 놀래서 샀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대박이야. 그죠.
어, 근데 지구지정이 또 돼버리고 운이 좋으시네.
그쵸.
야.
뭐 수지를 분석하고 이런 게 아니었어.
어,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광명에 누나 따라갔는데 부동산에서 여기를 추천해줘가지고 샀는데 딱 돼버린 거네.
사업성을 분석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동의율도 좋고. 이거 그러네.
될 놈 될.
축하드립니다. 이거 아 여기 남구로역, 남구로역에 딱 붙어 삼, 삼, 사 번 출구에 붙어가지고 그죠?
네.
예.
초역세권.
초역세권. 같이 되면 좋은데 여기 보면 또 소규모 재건축 착공 분양했는데 같이 전체적으로 되면 좋은데 여기가 그지? 뭐 어우러질 텐데 다 같이 되면 좋을 텐데 여기도 위에 사업시행가 낮고 그리고 여기도 대, 대부분 이제 구역이 이렇게 진행되어 있으니까 비슷하게 사업성이 나오면 비슷하게 진행이 되면 전체적으로 붐업이 되는 시기가 있을 건데 그거는 이제 시장이 얼마나 빨리 올라오느냐의 문제에 달려 있겠죠. 이렇게 조합원 분양 신청하려고 해도 최소 이, 삼 년은 걸릴 것 같으니까 그래서 한 일, 이 년 뒤에 판단해도 일 년 뒤에는 그때 팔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런 이야기 할 수도 있죠. 양재동 빌라도 사셨는데 양재동 빌라도 좀 더 물어볼 걸 그랬네. 그지?
어? 그러네요.
재밌을 거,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laughs> 구미에서부터 와 팬이시네요.
다 맞는 말만 한답니다.
가스라이팅 되면 안 됩니다. 저한테. <laughs>